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기는 건대 입구역에 있는 짱오락실 코코짱이고요. 자, 지금 보시다시피 그 고대 신룡이죠? 드래곤 빌리지 캐릭터들이 그거하고 이 뭐야, 고양이, 뭔 고양이지? 그 이름이 하여튼 그런 거 좀 높게 돼 있으니까 10,000원 한번 가볼게요. 10,000원에 12회. 자, 코코짱은 옆라인 공략. 인형이 많다면 한번 해보시고요. 그렇지, 그렇지. 보이지가 않아. 왔어? 그렇죠. 센스 안 울렸어. 뒤집기 각. 그렇지. 오늘 축하 좀 많이 받아보자고요. 이것도 뒤집기 각. 너무 잘 나온다. 인형이 많이 있으니까. 계속 나오고요. 그렇죠. <laughs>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잔뜩 넣어놓으셨지? 재고털이용인가? 머리 잡고 이것도 한번 끌고 가볼게요. 그렇죠. 에비추. 아이, 섰네. 엄마.
자, 끝났는데 10,000원만 더 가볼게요. 아직 그 몇 개 각 나오는 게 좀 더 있으니까. 아이고, 뒤집기. 그렇지. 아, 요거는 보너스 같은데? 그 다음에 스티치. 이거 뭐 회오리 한번 나오겠네. 이제 약간 좀 바닥이 좀 보이네. 아이고야. 이쪽 그 건대 짱오락실은 집게를 조금 벌려가지고 웬만하면 이게 얇은 데보다 두꺼운 데 드는 게 낫겠더라고요. 뭐 그냥 끌고 가기만 하면 나오네. 아이고, 너무 넓게 들었다. 네 번, 세 번, 네 번 남았고요. 회오리. 크로스바라 이제. 아이고, 시간이 잘 들었다. 자, 2회 남았고요. 또 한 번 회오리. 마지막 1회인데, 아이고, 잘못 들었다. 자, 끝났고 더 이상 할 게 딱히 보이질 않네요. 이거 보나 가방 있어? 가방 있어? 가방 좀 잠깐만 빌려줄래?
계속 울려요.
그 센서가 계속 울려.
아, 이거 뭐 센스 계속 축하한데 뽑지도 않았는데.
많이 뽑으실 거예요? 큰 거 드릴까요?
어?
큰 거?
큰 거죠. 이게 제일 큰 거야? 계속 나오네 이거. 뽑지도 않았는데. 아, 되게 오래 한 거 같은데. 아, 하나.
오라는 거 있는 거 아니에요? 뭐야, 이거. 뭐, 빨리 동전. <laughs> 이거 말 뭐야?
아, 내 가방 흔들.
500원.
자, 둘.
내 거.
소리 계속 난다 이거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총 14. 아, 돈 여기도 있네. 아, 야, 많이도 떨어졌다.
네. 오, 우르르 떨어지던데요. 저 뒤에 하나 더 있네요. 여기, 여기, 여기. 형님, 여기.
어디? 아, thank you. 자, 2만원에 총 14마리 뽑았습니다, 여러분들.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요거 말고 또 다른 것도 이어 붙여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다른 기계를 하려고 했는데 다른 건 딱히 각이 나오는 게 없어서 여기서 그냥 딱 10,000원 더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. 다른 거 섞으려니까 좀 그래서 라스트 10,000원 딱 한 번 더 해보고 키티 한번 끌고 가봅시다. 들어주는 힘은 있거든요. 뭔데 이거? 아! 그렇죠. 얘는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어. 아, 또 나왔어. 이것도 나중에 다 누적돼가지고 다 소리 나는 거 아니야? 일단 top 쪽은 최대한 좀 살려놔도 보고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에비스가 속 많이 세길 것 같아.
안 갔어.
아, 얘 이거 몰입하면 안 되는데. 이거 머리통 한번 잡아가지고 뒤집기 해볼까? 그렇죠. 탑을 최대한 살려놓고. 이 키트는 좀 무겁더라고.
네.
야, 이것도 뒤집기 각이다, 이거. 오케이. 보너스. EV.
아이고야.
아, 얘는 좀 어렵겠다. 그러면 지금 두 번 남았거든요, 이제. 얘까지 딱 마무리 딱 지면 좋겠는데? 야, 뒤집기 각은 아닌데 애매해졌네. 오케이. 자, 다 끝났고요. 아, 잠깐, 가방을 좀 가져와야 되겠다. 아, 그래. 아, 또 배달 서비스까지. 하나, 둘. 왠지 이쪽 기계는 재고 정리 같은 느낌이야. 이것저것 섞인 거 보니까. 셋, 넷, 다섯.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